소윤이 뿌이.
뿌이.
뿌이 하세요.
뿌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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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윤이 잘 놀 수 있어요?
네.
소윤이 그럼 대답하기 알겠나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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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소윤이 아빠 보고 뿌이. 소윤이 알겠나?
네. 오.
응?
네.
소윤이 키티 좋아요?
아우.
앙, 곰 깨물었어?
네.
<gasps> 곰 이뻐요?
네.
곰 아이 예쁘다 해주세요.
해보자, 해보자.
곰 좋아요.
소윤이 뿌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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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